아, 종합 비타민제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종합 비타민은 성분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 기준이 되는 제품이 하나 필요해요. 그게 저는 닥터 울프슨 멀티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이게 일단 가성비라기보단 비싸요. 한 달치가 사만 원이 넘습니다. 이게 한 오만 원 돈 되고 배송비 합치면 오만 원이 넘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대, 하루에 네 알씩 먹어야 됩니다, 이게. 근데 캡슐이기 때문에 드시기는 크게 어렵지 않고 향도 나쁘지 않아요. 왜? 종합 비타민 드시다 보면 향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뭐 향이 그렇게 뭐 역하거나 그런 향은 아니고요. 비타민 B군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 함량도 높습니다. 그 어떤 제품보다도 함량이 높아요. 그리고 비타민 비십이가 대부분 사이아나코발라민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건 메틸코발라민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메틸코발라민은, 사이아나코발라민 같은 경우에는 흡수하면 이게 한번 바꿔줘야 되거든요, 메틸로. 그 과정에서 또 많이 손실이 일어나겠죠. 그런데 흡수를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메틸코발라민 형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이게 제가 한번 먹었었던 거기 때문에 성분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성분표를 보시면 일단은 성분 옆에 이 함량들이 굉장히 높아요. 여기 뭐 천구백 퍼센트, 막 팔천삼백 퍼센트 이렇게 있죠. 이게 이제 먹어도 그만큼 흡수가 백 퍼센트 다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함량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비타민 A, C, 뭐 디쓰리도 들어가 있고요. 비타민 E도 들어가 있어요. D알파 토코페놀로 지금 들어가 있죠. 어, 토코트리에놀은 따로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 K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티아민, 리보플라빈, 나이신 이런 거는 대부분 다 웬만한 종합 비타민, 외국에서 나온 종합 비타민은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다른 영양제들의 성분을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 비식스하고 비타민 비십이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비십이 같은 경우에는 메틸코발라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비타민 비십이가 메틸코발라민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종합 비타민 볼 때는 이 성분을 이 닥터 울프슨 제품하고 비교한 다음에 함량을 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비타민 비십이가 메틸코발라민으로 들어가 있는지를 봅니다. 저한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선택 기준이 되고 있고요. 선택 기준이 되고 있고요. 뭐 비오틴, 뭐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성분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성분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 아스파르트 마그네슘으로 이백 밀리그램 들어가 있고, 어 뭐 아연, 셀레늄, 망간, 그리고 크로뮴, 크롬이 들어가 있죠. 그리고 뭐 여기 성분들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이, 음, 닥터 울프슨 성분들을 보시고 다른 제품들을 비교해서 어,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닥터 울프슨 제품은 좀 쉽게 구입할 수가 없어요. 뭐 아마존 같은 데서도 검색을 해봐도 따로 나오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닥터 울프슨 스토어 이분이 총판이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백이십 정인데 이게 한 번에 네 알씩 먹게 돼 있습니다. 하루에. 그러니까 딱 한 달분인데 사만 칠천 원이에요. 가격이 굉장히 비싼 거죠. 그리고 배송료가 만 천 원입니다. 그러니까 합쳐서 이게 오만 팔천 원이에요. 가격이 절대 뭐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드신다면은 다른 따로 드시는, 어, 영양제를 좀 줄이시고 이걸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종종 성분이 좀 다른 경우가 있으니까 약간씩 함량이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여기 성분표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이허브에서 종합비타민 검색해 보시면 많이 팔리는 순으로 정렬을 해보면 여기 얼라이브 원스 데일리가 나와 있는데요. 이거 한번 볼까요? 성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성분 보시면 대부분 다 비슷해요. 다 비슷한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여기 이런 비타민 이 요소 같은 경우에는 닥터 울프슨하고 비교를 해보세요. 그리고 비교해 보시고 다 대부분 들어있는 그 성분들이 다 비슷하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게 함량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타민 비십이가 이거 시아노코발라민이라고 되어 있죠. 이게 사이아노코발라민이거든요. 이게 메틸 코발라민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을 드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흡수가 잘 돼요. 뭐 비타민 B군이 몸의 뭐 활력이라던가 피로 개선 이런 부분에 도움이 많이 되죠. 그래서 이왕 효과를 보시려면 메틸 코발라민으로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근데 나는 이 정도의 비용을 감당하기는 좀 어렵다 하시는 경우에는 저도 지금 닥터 울프슨 제품을 먹다가 다른 제품들을 먹고 있는데 이 지금 투퍼데이 캡슐 이것도 괜찮습니다. 그런데 이게 품절이더라고요. 품절이고 제품이 어 뭐 한 달째 지금 들어오질 않고 있어요, 계속. 그래서 이 제품은 소개를 해드려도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. 얼라이브 제품은 많이들 드시는 것 같은데 비타민 비십이가 메틸코발라민이 아니라서 저는 먹질 않고 있고요.
저는 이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의 장점은 우선 논지엠오고요. 글루텐 없음 인증 받았고요.
음, 채식주의자를 위한 제품이라고 해요. 그리고 살충제나 제초제, 무함유 테스트 완료했고 이런 좀 장점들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성분이 굉장히 알찹니다. 어, 앞에서 말씀드린 성분들이 다 들어있고, 제가 이제 함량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. 그런데 함량이 있고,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타민 비십이가 메틸코발라민으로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골랐습니다. 음, 아이허브에서 찾아보시면 되는데 육십 정 들어있고, 이게 이제 하루에 두 알 먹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삼십 일 동안 제공이 되는 거고, 어, 이 성분으로 봤을 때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영양제를 같이 먹고 있기 때문에 성분으로 보면 이거 한 두 알 정도를, 한두 알 정도를 먹어도 크게 문제가 없이 영양소를 잘 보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을 골랐습니다. 그리고 가격이 착해요. 그래도 삼만 이천 원이고 가격이 꽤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음, 나는 뭐 평소에 음식으로 잘 챙겨 먹기 때문에 뭐 이거 한 알 정도만 먹겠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이거 지금 두 알을 먹고 있고 가격도 여러 개로 사면은 꽤 괜찮아서 이 제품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.